적들 대만 세력이 모든 한국인을 어떻게 합니다. 자꾸 저보고 군주라는 새끼가 무책임하고 원인을 제공했다는데 한국 모든 사람들을 치는 것은 저희의 잘못이 아니라 한국인들을 죽이는 대만 세력의 잘못입니다. 왜 저희에게 뭐라 하시나요? 이게 맞지 않나요? 이거는 때린 사람한테 뭐라 해야지 왜 나한테 뭐라 하세요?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 와, 어제 열불 나더라고 나 진짜. 형님들. 어제 열불 났어요. 재범군주. 연락이 옵니다. <clears throat> 대답을 해요. 살아있으면. 군주라는 새끼가 왜 이렇게 무책임하게 채-, 행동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그 문노브랑 협의 본다고 내가 이제 대화한다고 좀 바빠갖고 답을 안 했는데 쌈령한테 연락해가지고 중립들 다 맞는데 전쟁혈 이 새끼들 뭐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 대답을 해요. 군주라는 새끼가 왜 이렇게 무책임하게 해서 내가 그래서 얘기합니다. 말을 그따구로 하는데 어떻게 좋게 얘기해주나요? 님 때문에 여기서 피해보는 중립 생각 안 하세요? 자꾸 그러시면 내가 뭐라고 했냐면 문노브하고 좀 전에 방송 끄고 제가 합의를 좀 봤습니다. 백 퍼센트 결정난 건 아닌데 다시 돌리고 싶습니다. 님 말씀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가 방송하는 스트리머기도 하고 어차피 당신들도 어, 일반 대만 중립들이 많이 죽으면 손해보지 않느냐. 어, 우리 한국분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한다. 나는 솔직히 겁이 하나도 안 난다. 근데 일반 유저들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조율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문노부랑 좀 전에 방송 끄고 대화를 좀 했는데 다시 돌리고 싶네요. 저 거짓말 아니고 방송 끄고 제가 원래 방송 끄고 한 얘기했거든. 갑자기 죄송하다고 합니다. 고통받는 유저 생각해주세요 중립들. 이렇게 얘기해서 님 말씀 보고 마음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군주라는 새끼가 <laughs> 중립들 피해보는데 생각을 안 한다고요? 순간적으로 욱해서 실수했네 죄송해요 해서 제가 아, 예 사장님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와 이거 보니까 얼굴이 빨개지더라고. 내가 이거 보니까 이거는 진짜 빨개지더라고. 근데 자 형님들, 자 재범군주가 확실하게 팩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팩트. 적들 대만이 어, 대만 세력이 모든 한국인들을 어택, 어택이죠.
에오루팀 선정입니다.
공성, 엔씨의 컨텐츠 공성전에서 지, 지고 적들 대만 세력이 모든 한국인을 어택합니다. 자꾸 저보고 군주라는 새끼가 무책임하고 원인을 제공했다는데 전쟁 혈맹은 엔씨 컨텐츠 공성전을 진행, 공성전 했을 뿐입니다.
용병분들이 어, 선의의 마음으로 도와주신 분들도 많습니다. 엔씨 컨텐츠를 진행했을 뿐입니다. 거기에 대만인들이 한국 모든 사람들을 치는 것은 저희의 잘못이 아니라 한국인들을 죽이는 대만 세력의 잘못입니다. 왜 저희에게 뭐라 하시나요? 이게 맞지 않나요? 이거는 때린 사람한테 뭐라 해야지 왜 나한테 뭐라 하세요? 맞죠? 거기에 대만인들이 한국 사람 모든 사람 치는 것은 오히려 대만 혹은 거기도 한국 사람들 있잖아. 케이알 독도한테 뭐라 해야 된다니까. 케이알 독도한테 얘기해서 동맹들한테 어? 우리도 한국 사람인데 어? 한국인들 무차별 피케이 하지 마라 의견하면 되잖아. 무슨 놈의 맞잖아요. 무차별 피케이 하지 말라고 의견 좀 되지. 나는 이지킹이 대만인들 치지 말자고 하면 난 안 칠 의향이 있어요. 나는 이지킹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나는 이지킹 대만인들 치지 말아줘. 치지 말자. 불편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는 의견을 어느 정도 받아들입니다. 모든 대만인이 아니라 대만 중립은 뺄 어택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를 왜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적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그래, 옳고 그름이 때린 사람한테 뭐라 해야지. 우리가 그래서 예전에도 케이알 독도 트러블 있어서 칼투란 쟁하다가 드레이크 몰래 빼먹으러 갔다고 두 개 혈맹 분열 나서 그때도 한국인들 다 죽여서 누가 방어했나요?
하네요.
전쟁 혈맹이 총대 메고 대응해서 협의 봐서 피의 사륙 멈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응을 했고 지금 대화를 어, 문노부 쪽과 대화를 하고 있어요. 결과는 오늘 나와봐야 알지 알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어. 저는 적이지만 문노부 오히려 리스펙합니다. 리스펙. 끝까지 남아서 저희한테 꼬장하고 지금까지 싸우는 사람 어느 정도는 적으로서 인정해줘요.
에스크로드 일 분.
아이, 그게 부캐라서 그래, 부캐. 한 사람한테 그래 너무 끌린 게 아니고 그분만 그렇게 연락이 한 게 아니고 저희 보고 이제 어떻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많아서 같이 얘기를 한 거예요. 딱 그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요구한 사람은 이제 그분밖에 없어요. 예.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 I'm a pretty boss, look on my shit brainwashed. I'm a freak in the sheets, but I got class.